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요. 먼저 화면을 보시고 갈게요. 이렇게 화면을 보셨다시피 만화 페이지 인트로 소스를 여러분께 드릴 건데요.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구글 드라이브를 열어 주셔야 되겠죠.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URL이 있습니다. 그 URL을 누르시면 이 화면이 나와요. 오른쪽 메뉴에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되고요. 그 파일을 부으셔서요. 프로젝트 파일을 열어주시면 돼요. 프로젝트 파일을 열면요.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초록 색깔로 하나로 묶어놨는데 요걸 중첩 시퀀스로 묶어놨어요. 요거를 더블 클릭 하시면은 이렇게 편집할 화면이 나오는데요. 요 6컷 안에 3가지 동영상을 넣는데요. 요게 이렇게 쪼개져 있는 느낌이지만 요게 다 한 동영상, 한 동영상 3가지만 있는 거예요. 있던 거는 지우고 어떻게 이 컷에 넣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동영상을 먼저 가지고 와야 되겠죠. 가지고 와서요. 놓고요. 요걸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효과 컨트롤에 가셔서요. 위치를 잡아줘 보도록 할게요. 요걸 약간은 비율 조정을 해볼게요. 80 정도로 줄여 주셔서 또 위치를 잡아 주시고요. 이걸 확대를 하신 다음에 동작 아래 불투명도에 요 펜 툴 모양 있죠? 요 펜 툴 모양을 가지고 오셔서요. 요 컷 모양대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그냥 마우스로 클릭, 클릭, 클릭 하시면은 이렇게 그려져요. 이거 축소해서 보면요. 요 컷 모양대로 잘려졌죠? 그 다음에 다음 영상도요. 가지고 와서 얘도 위치를 먼저 효과 컨트롤 동작 위치에서요. 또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맨 아래로 내려줄게요. 내려주신 다음에 또 확대를 하셔서 펜 툴로 클릭, 클릭 하셔서 요 컷 모양대로 그려주시면 돼요. 세 번째 것도 됐고요. 마지막으로 소리 있는 거는 별 필요가 없으니까 이거는 <laughs> 아예 소리가 나지도 않는 건데, 얘도 축소를 해서 위치를 잡아줘야겠죠? 동작 위치 드래그해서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지금 여기 약간 빈틈이 보이죠? <laughs> 제가 모양을 정확하게 했어야 되는데 강의를 빨리 진행을 하려고 대충 맞춰줬었어요. 그래서 이 틈새가 보이는데 이 동작 아래 또 불투명도에서 이 펜 툴로요. 클릭 클릭 하셔서 마스크를 주시면은 이렇게 또 맞춰줬죠? 이걸 영상 길이를 맞춰줘야 되니까요. 요거 긴 거는 잘라주고요. 나머지는 카피를 해서 길이를 늘려주도록 할게요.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카피, 카피. 남는 부분은 잘라주고요. 아래 영상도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카피, 카피 해서 나머지 부분 또 잘라서 요거 지우고 컨트롤 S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 뭐 꺼도 되고요. 더 사용할 일이 없으니까 재생을 시켜보면 이렇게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게 간단하게 동작하고요. 기본 3D라는 설정에서 비율 조정과 뭐 각도 조절을 통해서 이렇게 약간 다이나믹한 이런 페이지를 만들게 된 거예요. 다음에 또 혹시라도 기회가 되면 이런 비슷한 강의를 언제 한번 할 건데요. 네, 그때 또 초보분들도 따라오실 수 있게끔 그런 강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강의 때 또 뵐게요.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laughs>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안녕.